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의사 이정호입니다. 저는 의사생활 사십육 년 했고 개원 의사를 삼십오 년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쉬기 위해서 안식년을 작년에 가졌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계속 쉴 수가 없어서, 어, 요양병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환자를 진료하다 보면 환자를 그냥 약만 들어 쭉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자세한 내용을 듣고 그 마음속까지 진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의 아픈 사연을 듣다 보면 자연적으로 환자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의무감에 의해서, 어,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 문제에 더욱 관심을 갖게 되죠. 그걸 이제 전인격적인 치료라고 하죠. 예, 전인치료, 요약해서 전인치료를 하려면 그 길게 또 얘기를 들어봐야 되죠. 예, 그래서 사회적인 관심을 갖게 되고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어, 제가 사단법인 희망교육, 어, 이사장을 맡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교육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그 사단법인 희망교육을, 어, 결성하고 또 제가 그 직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교육을 해결하다 보니까, 어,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이제 또 나게 됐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정상적인 교육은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가 이제 학벌 위주의 고용이었기 때문에 학벌 위주의 고용을 고치면 우리나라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교수임용 쿼터제를 제안해서, 어, 지금 현재 이천 년부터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기득권 세력에 의해서 방해를 많이 받았지만, 예, 그렇게 실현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장애인들도 평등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 자폐아 통합교육을 위한 보조교사 예산을 저희 회를 통해서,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봉사, 아이들에게 봉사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어, 가족과 함께하는 주말 봉사라든지, 어, 또 어려운 사람들을 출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진급 자격제, 기초학습 능력 향상을 위한 진급 자격제를 어, 논문을 쓰고 또 제안을 했습니다. 그 외에 많은 것을 교육에서 제안했고 또 실질적으로 제가 일을 했습니다. 학, 천구백칠십 년부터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는 교회 학교 선생을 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었을 때 마중물이 되는 장학사업을 삼십육 년간 했습니다. 예, 삼십육 년간 했고, 그리고 또 제도 개선을 위해서 아까 사단법인 희망교육을 만들었고, 또 이제 직접 행동으로 가르치는 것을 위해서 어, 아침에 도로의 청소라든지 서울대 앞에 어, 도림천이 쓰레기장이었을 때 쓰레기를 전부 직접 걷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어, 시민들의 산책로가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걸 보고 제가 골목을 쓰니까 쉬는 날 그 골목 사람들이 다 비를 들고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서 사회 문제를 이렇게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하고, 또 교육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제가 어, 시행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서 이제 또 자살방지 중앙, 어, 자살예방중앙협회 이사가 된 거는 우리나라 자살률이 일 위잖아요. 자살률이 일 위이기 때문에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우리 뜻 있는 분들이 어, 만들어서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열심히 교육도 하고 또 직접 찾아가서 그분들을 위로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건 저희 집에 환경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 저희 고조 할머님께서 국가에서 인정하는 의사였어요. 그리고 그것을 할아버지, 할아버지께서 계승해 오셔서 수많은 분들을 무료로 치료해 오셨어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가 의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의사가 된 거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의사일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의사가 되기로 마음먹었어요.
에, 내과 의사, 내과 의사가 된 이유도 있습니다. 의사 중에서 가장, 어, 요긴한 의사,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의사가 뭐냐 해서 소아과하고 내과 했는데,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교육하는 면에서 소아과를 원했는데, 어, 소아과보단 내과가, 어, 소아도 같이 치료할 수 있다고 그래서 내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의사가 우리나라에서는 왠지 별로, 어, 좋아하지 않아요. 또 그렇게 좋은 직업임에도 자기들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서도 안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그 고소득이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잘못 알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잘못 알려졌어요. 왜냐? 저는 모 국회의원이, 아, 의사들은 개원가에서, 아, 월 소득이 삼천만 원씩 된다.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을 나쁜 사람이라고 했어요. 왜 나쁜 사람이냐? 거짓말을 함으로써 수많은 고삼 학생들이 진로를 잘못 선택한다 이 말이죠. 한 달에 소득이 삼천만 원이면 누가 의사 안 하겠, 안 하려 하겠습니까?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거짓을, 어, 알려준다는 건. 그래서 제가 그분이 얘기한 뒤에, 어, 일주일 뒤에 기독교 방송에서 들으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에서 월 총 매출이 월급 이런 거 세금 제하지 않고 임대료도 제하지 않고 총 매출이 삼천만 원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신문이나 방송에서 보셨을 거예요. 보고 들으셨겠어요. 신용불량자가 가장 많은 직업군이 의사다. 그리고 가장 늦게 집을 사는 사람도 의사다. 사십 전에 집을, 어, 갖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음, 잘못 알려진 고소득이니까 무조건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고소득 싫어하잖아요. 고소득은 특혜받는 사람이라고 딱, 예, 생각이 고정돼 있으니까 아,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들은 잘 먹고 잘 산다. 그리고 또 뭐냐? 우리가 재미난 얘기는 우리가 인턴 할 때 응급실에서 만나는 분이 한 분 있어요. 초보 사회부 기자예요. 초보 사회부 기자인데 아, 선생님, 오늘 특별한 기사거리가 있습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첫 훑어보고는 도망가 버린다 이 말이죠. 그 기자가 생각할 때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사람 취급도 안 한다고 생각하겠죠. 근데 이 인턴 선생의, 인턴 의사의 입장에서는 지금 위에서 급한 환자 난리를 치고 막 빨리 하라고 하는데 응급실 환자 보고 빨리 뛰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 얘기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뛰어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 이 사회부 초, 초보 기자가 생각할 때 이것들이 의사라고 사람 취급도 안 하네? 너희들 두고 봐. 그것이 마음에 쌓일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기사가 나면요, 침소봉대해버려요. 항상 저는 어, 개원 초기에 보면 일면 톱 기사로 의사 및 전문직 탈세, 탈세가 많다고 이렇게 하면 의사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의사는 사회적으로 아주 싫어하는 직업이 됐어요. 의사는 절대로, 예외도 있겠지만 절대로 남을 해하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 감옥에 있는 흉악범도 십오 년 동안 좋은 목적을 가지고 자꾸 교육시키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전문의 과정 오 년 동안에도요, 오 년 동안 그 선생님한테, 과장님한테서 배우면서 과장님 걸음걸이, 걸음걸이까지 <laughs> 수술하는 방법까지 다 닮아요. 근데 왜 의사가 나쁘게 평을 받아야 됩니까? 어, 그래서 고소득, 고소득 의사 딱 머리에 들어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래서, 어, 그것까지만 지금 이제 그거 오해된 것의 문제점은 학생들의 진로를 잘못 정해주고, 또 둘째는 의사들이 고소득이니까 내 돈을 주기 싫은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검사하는 건데 내 돈을 주기 싫으니까 검사 안 해버리면 그 환자 돌아가시면 누가 책임질 것입니까? 의사가 그렇게 인식되는 것은 아주 안 좋은 거예요. 국민들을 위해서 안 좋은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의사를 신뢰하는 세상이 되어야 되겠어요.